오늘도 아침은 헬스장에서 시작됐다. 의자에 앉아 웜업을 하면서 잠깐 멍 때렸지. 사람들이 움직이는 속도, 기계 소리,
So today is my last day driving this car.
그리고 차에 탔다. 삼 년을 같이 굴러다닌 차.
Thank you for having me three years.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제일 먼저 들려준 차.
As I'm driving is no problem.
핸들을 잡았고 또 아무 생각 없이 밤길을 달렸던 차였다.
Finish my work, I'm going home now.
그 차를 몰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괜히 한 손으로 핸들을 쓰다듬고 괜히 신호대기 할 때 핸드폰으로 차 안을 찍었다.
I will never see you again. And here's the back.
괜히 별것도 아닌 것들이 추억처럼 엉켜붙더라. 그냥 차 하나인데 말이지. 정말 무사고로 삼 년을 달린 내 오른팔이었는데 지금 가면 두 번 다시는 못 볼 거 생각하니까 아무리 차라도 약간 서운하다.
Still very excellent condition.
집에 도착했어. 빵을 굽기 시작했다. 내가 내 건강을 위해서
So I've been cooking twenty minutes with the lid.
내가 좋아하는 빵, 그리고 이 빵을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내가 즐겨 먹기 시작한 빵.
Now I, I open it, cook forty, another forty minutes. See you later. Tonight, dinner is meatball with spaghetti.
집에 도착해서 미트볼 스파게티를 만들었다. 양파 썰고 다진 고기 꺼내고 조미료 손으로 찍어 넣고 익숙한 냄새가 부엌에 퍼지는 그 순간이 이상하게 마음을 좀 놓이게 하더라.
Looking beautiful. I usually fry it, but this time I wanna bake it.
사람이 자기 손으로 뭔가를 만든다는 건 그게 밥이든 뭐든 간에 생각보다 큰 위로가 된다.
살아있네, 국수가.
그리고 나는 미트볼 스파게티를 정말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 건강식 마녀숲을 만들었지.
이걸 만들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마녀 숲 일주일 식단.
사실은 그냥 내 몸한테 미안해서 챙긴 거였어. 이것저것 자기 다듬고 섞고 익히고 그 과정을 보고 있자니 살려고 애쓰는 내 자신한테
음, 여기다가 파스타
그냥 미안하기도 하고
삶아가지고 whole wheat 파스타, or all type small little pasta 삶아가지고 같이 그, 곁들여 먹으면 한 끼의 식사가 너무나 훌륭한, 야채를 많이 먹어야 되니까 너무 기분 좋아지는 식단이다.
혼자 조용히 앉아서 한 숟갈씩 입에 넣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 그래도 내가 나를 챙기긴 하네. 누구 기다리지 않고 누구 해주지도 않고 그냥 내가 나한테 밥 해주는 거 요즘 내 기준으로는 꽤 괜찮은 하루였다.
어, 맛있겠다.
내가 내 자신을 챙기지 않으면
토마토 소스도 한 병 organic 따서 집어넣고
그 누군가, 그 누군가가 나를 챙겨줄까?
corned beef가 익으면 여기다 넣어가지고 같이 한번 팍 끓여서 먹으면
갑자기 너무 삭막하다. 첫째도 나, 둘째도 나, 셋째도 나.
정말로 부담 없는 위에도 좋은, 양배추가 많이 들었으니까 chickpea도 들었고 white bean도 들었고 carrot, 브로콜리, rabi, lots onion.
내 자신이 먼저 있어야 주위에, 내 주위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이제 나는 이 마녀 soup을
쳐다만 봐도 기분 좋아지는 수프이다.
cool off 시켜서 일주일 동안 식단을 만들어서 너무 흐뭇하고
My early dinner, three forty-nine. Oh my God, I can't wait to eat it.
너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진다.
Oh wow, so good.
다 먹고 공원으로 나갔다. 그냥 앉아 있으려다 갑자기 몸을 움직이고 싶어졌다. 십사 주째 fast walk으로 뛰지 않는 식으로 뛰고 있다. 처음엔 몇 분도 못 뛰어서 숨이 넘어갈 뻔했는데 지금은 그냥 괜찮을 정도로 천천히 걸으면서 또 걷고 있다. 생각이 많을 때 아니면 아무 생각이 없고 싶을 때 이 거리에 뛰면 정리가 된다. 누가 봐주지도 않은데 괜히 폼 잡고 달리는가.